안녕하세요. 상담심리학 컨텐츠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 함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성주의 상담 이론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A씨 사례를 소개하고 여성주의의 발달, 여성주의 상담 이론의 발달, 이론의 개요, 상담 과정, 상담 목표, 상담 기법, 그리고 평가 순으로 소개하겠습니다. 평가 부분에서는 첫 부분에서 소개한 A씨 사례에 대해 여성주의 상담 관점에서는 어떻게 접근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A씨의 사례입니다. 사소한 일로 느닷없이 자녀들에게 화를 내는 일이 잦아진 전업주부 A씨는 자주 우울감을 느낍니다. A씨는 타인의 요청이나 부탁에 아니요 라는 답을 잘하지 못합니다. 아니요라고 할 경우에는 그 이유를 길게 설명하면서 미안해하고 죄책감마저 느낍니다. A씨의 엄마는 혼자서 A씨와 남동생을 키워냈는데 A씨는 엄마를 도와 집안일을 하면서 엄마가 말하지 않아도 엄마에게 필요한 게 뭘까 살피고 챙기는 착한 딸이었습니다. A씨는 결혼 후에도 남편과 아이, 주변인들이 필요한 것을 늘 살피고 챙기면서 살았습니다. A씨는 타인에게 부탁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남편을 바깥에서 힘들게 돈을 벌어오는 사람이라고 규정하고 남편에게 집안일을 도와달라는 말이나 작은 부탁도 잘 하지 못합니다. 며칠 전 A씨는 10살짜리 딸이 엄마, 우리 같이 떡볶이 만들어 먹을까? 라고 물었을 때 점심 먹고 설거지 끝난 게 30분 전인데 또 뭘 하자는 거야? 하면서 화를 냈고 화를 낼 상황이 전혀 아니었는데도 자신이 화를 냈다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여성주의가 탄생한 계기는 1950년대와 1960년대에 인종차별 철폐운동을 주도한 시민권 운동이 여성들의 입장은 충분히 대변하지 못했다는 비판을 받으면서 인종차별뿐만 아니라 가부장적 사회제도 아래에서 억압당하는 여성에 대한 차별도 없애고자 하는 열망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초기에 등장한 것은 자유주의 여성주의입니다. 이 자유주의 여성주의 사상가들은 여성의 사회 참여를 통해 여성에게도 남성과 같은 역할과 권리를 부여하고 그 후에는 자유시장의 흐름에 맡겨서 경쟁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여성에게 우대를 주는 것에는 오히려 반대를 하면서 사회적인 남녀의 구분을 최대한 없애서 여성을 포함한 모든 개개인에게 자유주의를 적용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급진적 여성주의는 계급으로서의 여성에 초점을 두고 여성을 피억압 계급으로 간주하고 억압의 주체인 남성에게 지배되는 사회체제의 변혁을 지향하는 정치활동을 전개합니다. 그리고 남성 위주의 현 사회체제를 변혁시키기 위한 정치적 행동주의를 실천합니다. 문화적 여성주의는 급진적 여성주의의 작업을 한층 더 정제해서 여성 문화와 여성 공동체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확대시키는 방향으로 여성주의를 이끌고 있습니다.
포스트모던 여성주의는 진실이라는 이름으로 인종과 성에 씌워진 프레임 대신 각 개인이 자신의 현실 세계를 창조할 것을 강조하는데, 인종과 성뿐만 아니라 계층과 문화에 씌워진 프레임을 벗고 각 개인의 고유한 세상에 대한 가치를 창조하고 키워나가는 힘을 강화시킨다는 점에서 여성뿐만 아니라 억압적인 사회구조에서 살아가는 개인과 가족에게 유용한 메시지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구성주의가 이런 관점을 잘 담고 있는데요. 해결중심 상담과 이야기치료 이론이 사회구성주의 철학을 바탕으로 각 개인 또는 각 가족의 현실 창조를 격려합니다. 여성주의는 몇십 년 동안의 발달을 거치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성격을 띠게 됐는데요. 보수적인 성격의 여성주의부터 급격한 변화를 꾀하려는 여성주의까지 여성주의 상담 이론이 발달해 나가는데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소개하겠습니다. 여성주의 상담이 등장하게 된 세 가지 배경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심리치료의 전통적인 접근법들이 여성의 정신적인 고충들을 바라보는 관점과 해결 시도들에 대한 실망입니다. 함께 성장하는 공동체 제1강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동영상에서도 소개한 것처럼 프로이드는 여성을 초자아가 미발달되고 남근을 선망해서 아버지를 유혹하는 존재로 설명했습니다. 프로이드의 설명에 따르면 여자아이들의 경우 남자의 성기가 자신에게는 없는 것을 발견하고 남자 성기 동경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얻기 위해서 아버지와 성적으로 친밀감을 갖는 것을 추구하지만 좌절되고 나중에는 남자아이를 임신하는 것으로 남자 성기를 소유하려는 시도를 지속합니다. 또한 여자아이들한테는 남자아이를 위협하는 아버지 같은 존재가 없어서 오이디푸스 컴플렉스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의 결과인 초자아의 발달이 제약된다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초자아가 덜 발달된 여성은 일생을 통해 시기와 질투 감정에 쉽게 휩싸인다고 설명했습니다. 만약 여자아이가 이 시기에 성추행, 성폭행, 강간 등의 성적 학대를 경험한다면 이 단계에 고착이 되어서 지속적으로 아버지를 사랑의 대상으로 삼기 때문에 성인이 되었을 때 여러 가지 부정적인 측면에서조차 아버지를 닮은 남자를 선택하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개인 심리학의 아버지인 아들러도 여성이 겪는 정신적인 고충에 대한 접근을 했는데요. 아들러에 따르면 사회적 관심은 누구에게나 선천적으로 잠재되어 있지만 두 가지 요소 때문에 사회적 관심이 감소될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신체적 장애이고 두 번째는 환경적 영향, 즉 잘못된 양육이나 성차별, 인종차별, 계급차별 등의 사회적 요인이 사회적 관심을 감소시키는 두 가지 요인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성, 인종 또는 계급에 기반해서 타인으로부터 부정적인 반응을 경험한 아동은 사회 관계에 대해서 왜곡된 태도를 가지게 된다고 설명하면서 여성의 삶과 행동에 미치는 사회적, 문화적 영향을 인정했습니다. 그렇지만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은 양육의 중요성만을 부각하면서 여성을 아동을 잘 양육해야 하는 존재로만 규정하는 한계를 지니게 되었습니다. 프로이드와 아들러뿐만 아니라 전통적으로 미국의 심리치료는 사회 주류 계층인 백인 남성에 의해 백인 남성을 위해 발달되었고 따라서 여성이나 소외 계층을 돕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이 말은 여성이나 소외 계층이 상담이나 심리치료를 받지 못했다거나 서비스를 받았더라도 효과를 얻지 못했다는 의미가 아니라 소외계층이 갖는 문제의 근본 원인을 해결하고자 하는 시도, 즉 억압을 해소하고자 하는 시도가 미국의 주류 계층인 백인 남성들에 의해서는 거의 없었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와중에 1960년대와 1970년대의 여성주의 운동은 여성과 여성의 사회적 성별인 젠더에 대한 심리학을 출현시켰고 여성주의 상담 이론의 발달을 가져왔습니다. 카렌 호니는 초기 페미니스트이면서 정신분석가였습니다. 카렌은 여성에 대한 프로이드의 편협한 주장들에 반박해서 여성들이 선망하는 것은 남근이 아니라 남성이 가진 특권과 힘을 휘두를 수 있는 사회적 지위라고 했습니다. 사실 여성주의 심리학, 여성주의 상담이론, 여성심리학은 많은 기구와 협회들의 활동을 통해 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나 여성주의 상담이론은 학계에서 발달이 된 것이 아니라 풀뿌리처럼 현장에서 발달이 시작되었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나 그룹이 이론을 주도적으로 만든 것이 아니라 현실에서 절실하게 외치는 목소리를 담아내다 보니 이론의 발달에 기여한 뛰어난 학자들은 많지만 누구 한 명이나 단체를 창시자로 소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라 브라운은 Feminist Therapy Institute의 설립 멤버로 페미니스트 윤리학, 정신질환 진단의 정치학에 대한 그녀의 광범위한 저술을 크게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여성주의 상담의 개요입니다. 여성주의 상담 이론은 이론적 체계라기보다는 오히려 내담자 상담에 대한 철학적 접근법에 더 가깝습니다. 남성에게는 힘과 지위를 부여하고 여성은 억압하는 사회 규범들에 주목하면서 사회적으로 여성임이 의미하는 것을 따르고자 하는 압력이 여성들이 어떻게 행동하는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주장합니다. 여성주의 상담자들이 갖는 핵심 믿음 중에 하나는 심리적 역기능의 주요 원인은 사회가 개인에게 가하는 억압이라는 것입니다. 성별뿐만 아니라 사회 계층, 인종, 출신국, 장애에 대한 사회적 압력이 개인에게 미치는 영향에도 주목하는데, 특히 여성에게는 좁고 엄격한 기대치를 따를 것을 강요하면서 강요를 과하게 따르든 반대로 강요를 따르지 않든 사회가 정한 기대치를 벗어나는 행위들에 대해서는 정신질환이라는 프레임을 씌우기도 한다고 설명합니다. 인본주의 철학의 바탕을 둔 칼 로저스의 인간중심 상담과 게슈탈트 상담에서 자기 실현을 상담의 목표로 삼는 것처럼 여성주의 상담에서도 여성도 마찬가지로 자기 실현을 통해 삶의 동기를 부여받는다고 강조합니다. 그렇지만 인간중심 상담이나 게슈탈트 상담과 달리 여성주의 상담에서는 여성의 자기 발달과 자기 실현을 저해하는 사회적인 억압적 요인들을 자세히 들여다봄으로써 억압적인 문화에서 여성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하는 자기 실현의 장애물들을 제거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풍부한 감성이나 유대감 등을 여성적인 자질로, 이성, 독립, 자신감 등을 남성적인 자질로 분류하는 대신 내담자의 장점들을 인간으로서의 장점으로 보고 그 힘을 자기 실현을 하는데 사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내담자와 상담자 간 협력하는 평등한 관계는 상담의 핵심인데, 상담자는 상담 지식과 기술을 가진 전문가이고 내담자는 자기 인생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두 전문가가 각자의 전문 기술을 상담 과정에 함께 사용할 것을 상담 계약서상에 명시합니다. 아무리 평등 관계를 지향한다 할지라도 상담비를 지불하는 내담자와 투입하는 시간이나 에너지의 대가로 상담비를 받는 상담자 간의 완벽한 평등 관계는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내담자, 상담자 간 힘의 불균형 최소화 방안으로 상담 계약을 맺는 것입니다. 사실 상담 첫 회기에 상담 계약서에 서명을 하는 것은 여성주의 상담에서 처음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상담 계약에는 목표를 결정하는 협조 과정, 상담 과정의 속도, 상담 비용 등을 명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담의 이점, 내담자 상담자의 관계, 혹은 내담자가 알아야 한다고 상담자가 생각하는 상담 과정을 명백히 설명함으로써 내담자 상담자 간 힘의 불균형을 최소화시키고자 합니다. 여성주의 상담 관점에서 기존의 심리치료 분야에 대해 비판하는 또 다른 한 가지는 전통적인 진단 도구인 DSM입니다. 여성주의 상담 이론에서는 이러한 진단 도구를 통해 정신적 고충의 모든 형태가 비정상적인 것이라고 가정하는 것이 비정상적인 것이라고 하면서 정신적인 고충들은 종종 사회적 억압으로 인해 사회에 내재되어 있는 문제에 대한 정상적인 반응이라고 설명합니다.
예를 들면 자기학대적 성격 장애의 여러 가지 증상들, 예를 들면 수동적이고 자기 비하적인 언행은 학대 관계 안에 있는 여성들에게 흔히 보여지는 증상들인데, 이러한 행동들은 그 학대 관계 안에서만 보일 수 있는 적응적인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정신질환으로 간주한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러한 비판의 결과로 자기학대적 성격 장애는 DSM-4에서는 결국 제거되었습니다. 또한 월경전 불쾌 장애에 대해서도 같은 맥락에서 비판을 했습니다. 즉, 가부장적인 정신의학계가 여성 호르몬 현상을 정신질환의 원천으로 만들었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종속적 의존의 특징들, 예를 들면 타인을 위해 자신의 욕구를 희생하는 것, 무기력감, 낮은 자존감, 갈등 회피, 다른 사람에게 필요한 사람이 됨으로써 자기 가치감을 확인하는 것은 가부장 사회에서 전통적으로 여성에게 요구한 가치들인데, 그것에 의존성 성격 장애라는 이름을 붙여서 이제는 질병으로 간주한다고 비판합니다. 따라서 여성주의 상담에서는 내담자의 정신적 어려움을 질병이나 장애라는 명칭 대신 정신적 고충으로 표현합니다. 여성주의 상담 과정은 크게 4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상담 초기의 목표는 내담자가 안전하고 이해받는다고 느낄 수 있도록 내담자 상담자 간 평등에 기반한 관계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계에서 내담자는 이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 자신의 목소리가 반영되고 있다는 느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과정에서는 내담자가 사회적 소외, 사회적 단절로 인해 느끼는 정신적 고충의 근원을 탐색합니다. 세 번째 단계에서는 상담자의 공감과 진솔함을 경험하면서 내담자는 내적 힘을 강화합니다. 네 번째 과정으로는 내담자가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억압의 형태들을 제거함으로써 사회적 변화를 촉진하는 데에 동참하도록 격려받습니다. 이것은 성장하는 관계를 통해 자신과 타인의 건강과 행복을 증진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여성주의 상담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간단합니다. 바로 내담자 상담자 관계 안에서 내담자의 내적인 힘을 강화하는 것인데요. 현재 환경에 적응하라고 하는 대신 내담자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대안들을 탐색하고 자유의지에 따라 선택을 하도록 돕습니다. 내담자 상담자 관계 안에서 내담자의 내적인 힘을 강화하기 위한 중요한 과정 중 하나는 내담자가 폭넓은 가능성들을 탐색하도록 돕고 스스로 자유의지에 따라 목표를 정하도록 돕고 상담자는 내담자의 목표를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급진적 여성주의에 바탕한 상담에서의 목표는 가부장제 사회에서 나는 어디에 서 있는가를 인식하도록 안내하고 사회적 억압이 내담자에게 미치는 영향에 이름을 붙이고 그 영향력을 약화시키고 저항하도록 돕습니다.
여성주의 상담에서는 내담자의 정신적 고충이 내면화된 인종차별주의에 의한 것인지도 탐색합니다. 그래서 이 개념은 여성주의 상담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내면화된 인종차별주의는 인종차별로 인한 피해 집단 내에 형성된 또 다른 추가적인 인종차별주의를 말하는데요. 백인은 흑인보다 우월하다는 계급적 사상이 흑인 집단 내에 의식적으로 혹은 무의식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결과로 예를 들면 백인이 다니는 사립학교에 다니는 흑인은 그렇지 못한 가난한 흑인을 차별하거나 과거에 노예제도가 있을 때는 백인 주인집에서 일하는 집사급의 흑인이 사탕수수밭에서 일하는 노동자 흑인과 자신은 다른 계급이라고 믿고 차별을 하는 경우입니다. 이 개념을 그대로 여성주의에 적용을 해보면 가부장제의 위계에 길들여진 여성이 남성이 여성보다 우월하다는 믿음이 있어서 여성에 의한 여성차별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성주의 상담에서는 내담자의 정신적 고충을 야기하는 사회적 억압의 요인을 내면화된 인종차별주의 관점에서도 탐색합니다. 상담 목표입니다. 여성주의 상담의 목표인 내적인 힘의 강화 정도를 어떻게 확인할 것인가와 관련해서 페미니스트 정체성 발달 이론을 토대로 소개하겠습니다. 페미니스트 정체성 발달은 1단계부터 5단계까지 한 번만 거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번 사이클을 돌면서 발달될 수 있습니다. 1단계는 수동적 수용 단계입니다. 현재 상황을 수용하는 단계로 억압이나 차별을 깨닫지 못하고 기존의 성 역할이나 성에 기반한 힘의 불균형 구조를 수긍합니다. 2단계는 노출 단계로 여성주의 활동을 접하게 되거나 경력 단절 후 사회 재진입 과정에서 성차별을 경험하면서 이 단계로 진입합니다. 화라는 감정을 느끼는 단계인데 이때 자신을 화나게 하는 대상이 남성이라고 보고 공격적으로 행동할 수도 있습니다. 3단계는 내면화와 발산 두 단계로 나뉩니다. 내면화 단계에서는 여성주의를 무비판적으로 수용하거나 화라는 감정을 공격적으로 드러내는 것이 가장 생산적인 자세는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단계입니다. 3단계의 두 번째 발산 단계에서는 더 상대적이고 융통성 있는 자세를 갖게 되지만 여전히 남성을 여성주의의 반대편에 서 있는 대상으로 보기도 합니다. 4단계는 통합 단계로 남성에 대한 자동적 반응 대신 삶에 대한 평가에 있어서 더 융통성을 갖게 되는 단계입니다. 5단계는 적극적으로 전념하는 단계로 사회 변화 활동을 통해 억압을 제거하는 데 참여하는 단계입니다. 상담 기법입니다. 여성주의 상담에서는 내담자의 내적인 힘 강화라는 상담 목표에 부합하는 한 정신역동, 융정신분석, 행동치료, 인지치료 등 다른 이론의 기법들을 폭넓게 수용합니다.
성역할 분석 기법은 여성주의 상담에서 발전시킨 기법으로 여성 행동, 남성 행동이라고 사회에서 정한 규칙을 확인하고 내담자 고충과의 연관성을 탐색합니다. 또 사회화 과정이 내담자의 현재 행동에 미친 부정적 영향을 탐색하는데, 예를 들면 여성 내담자의 의존적 행동을 사실은 사회가 여성의 역할로 적합하다고 강화시킨 행동으로 해석하고 그 부정적인 영향을 해독시키고자 합니다. 성역할 분석은 남성 행동에 대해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데, 어떠한 성역할 행동이든지 간에 자신의 행동이 사회적 규범과 억압적인 환경에 적응하려는 노력이었음을 이해하고 그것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가능한 대안들을 찾고자 합니다. 이러한 분석은 질문을 통해 이루어지는데요. 좋은 여성이 되기 위해 혹은 좋은 남성이 되는 것과 관련해서 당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무엇인가요? 그러한 믿음이 현재의 문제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성역할 부여가 당신의 직장, 가정, 가족, 친구, 자녀들, 종교단체 등에서 어떤 방식으로 당신에게 영향을 미쳤다고 보나요? 여자아이 혹은 남자아이가 해야 할 일이라고 당신의 부모님이 가르쳐 준 것 중에 아직도 당신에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직장에서, 가정에서, 재정이나 건강과 관련해서 여성의 역할, 남성의 역할이라고 믿는 것이 무엇인가요? 성역할뿐만 아니라 당신이 속해 있는 공동체, 문화, 계층 또는 종교단체는 성과 관련해서 당신이 당신 자신을 어떻게 보도록 영향을 미쳐왔나요? 와 같은 질문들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기법은 자기주장훈련입니다. 사실 이 기법은 행동치료에서 빌려온 것인데 사회가 종용하는 여성행동, 예를 들면 타인의 요구를 우선 처리하기, 내 생각을 표현하는 것을 자제하기, 착하게 굴기 등을 포기하도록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자기주장 훈련은 다른 사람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고 자신의 권리를 추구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생각, 감정, 믿음에 대해 직접적이고 정직하며 그리고 적당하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면서 자신의 권리를 추구하는 공격성 또는 자신의 권리를 타인이 침해하도록 허락하는 수동형과는 다릅니다. 자기주장 훈련에는 4단계가 있는데 1단계에서는 자기주장적 행동, 수동적 행동, 공격적 행동 간의 차이점을 교육하는데 자기주장적 행동은 자신과 타인의 욕구 사이의 균형을 찾는 것이고 수동적 행동은 타인의 욕구만을 돌보는 것, 공격적 행동은 자신의 욕구만을 돌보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또한 1단계에서는 내담자가 자신의 행동을 관찰하도록 합니다.
2단계에서는 개인의 권리 존중과 자기주장적 행동에 바탕이 되는 철학을 교육합니다. 3단계에서는 자기주장 행동을 저해하는 개인적 요인들을 제거합니다. 4단계에서는 역할 연기를 통해 자기주장 스킬을 교육합니다. 내담자가 수동적인 역할을 하는 상황이나 또는 반대로 화를 내면서 자기 표현을 공격적으로 하기 쉬운 상황을 가정해서 연습을 합니다. 이 교육에서 중요한 점은 내담자의 화내고 공격적인 행동을 사회적 규범에 저항하려는 힘으로 해석하고 내담자에게 화를 없애라고 하는 대신 화는 정당하고 건강한 감정이라고 설명합니다. 다만 그 힘을 자기 주장을 통해 직접적이고 정직하며 적절하게 표현하도록 돕습니다. 평가입니다. 여성주의 상담 이론은 여성주의를 기반으로 여성의 정신적 고충 해소를 돕고자 하는 열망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이론 체계가 미비하고 상담 기법도 특징적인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것이 상담 이론인가 아니면 일련의 믿음 체계인가 라는 의문을 던지기도 합니다. 급진적 여성주의는 모든 종류의 심리치료나 상담은 백인 중산층 남성과 여성 내담자를 위해 발전한 서비스로 인종, 계층 등에 의한 차별과 억압을 제대로 다루지 못했다고 비난합니다. 따라서 모든 종류의 심리치료나 상담 서비스의 효과를 부인하면서 여성주의 상담도 거부합니다. 그렇지만 여성주의 관점에서 사회적 힘의 불균형과 사회적 압력이 여성에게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강조는 여성을 넘어서 인종적, 계층적 소외계층을 위한 가치 있는 접근법으로도 평가를 받고 있고, 여성주의 상담은 남성이 사회로부터 부여받은 성 역할에 대해서도 조명을 함으로써 여성과 남성이라는 이분법의 논리를 넘어서고자 합니다. 영상 첫 부분에서 소개한 사례에 대해서는 급진적 여성주의를 바탕으로 하는지 자유주의 여성주의에 입각해서 내담자를 돕고자 하는지에 따라 접근 방식이 다를 수 있습니다. 문화적, 환경적, 시스템적 관점에서는 내담자가 자신의 정신적 고충을 개인적 이슈로뿐만 아니라 시스템적인 이슈로 보도록 안내합니다. 시스템적인 문제란 내담자가 개인적인 가치로 인해 인정받기보다는 장남, 장녀, 집안의 기둥, 살림 밑천 등 한 가정이나 집안에서의 기능적 가치에 의해 인정받을 때 생기는 문제를 의미합니다. 내담자 A씨의 경우에는 자신의 욕구를 돌보는 대신 타인을 먼저 돌보는 기능에 충실하게 살도록 사회화되었다는 점을 이해하도록 돕고 경계선을 점검하고 yes 대신 단호하게 no라고 답하고 원하는 것을 말하는 자기주장 훈련과 연습을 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여성주의 상담 이론에 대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또는 회원 가입으로 채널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